이거 원장님이 꿈꿔왔던 이거 메뉴 아니에요?
그렇죠.
아니 근데 우리가 방 정리하는 사이에 이걸 다 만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나는 처음에 우리가 시어머니도 한 분만 계셔도 어려운데 시이모님까지 계시니까 다섯 분은 내가 좀 감당하기 힘들지 않을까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반찬을 보니 역시 다섯 분의 힘은
네. 아. 역시 시모님밖에 없구나.
따봉, 완전 따봉. 잘 먹겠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야,
와,
촌이라고 뭐 호박잎도 찌고.
와.
근데요, 오늘 음식은 아영 씨하고 원장 선생님만 맛있게 드시면 우리는 만족해요.
아, 잠깐만. 나는 왜 뺐어요? 아, 예. 아니, 근데 이모님들은 안 먹어도 돼요?
우리 집에 많이 있어요.
정태 씨 많이 드시네요.
많이 드셔요.
예, 원장님이랑 많이 드십시오.
오, 그렇다면 상다리 부러지기 전에 얼른 먹어볼까요?
드시죠? 예, 아.
이거 밥도 보통 밥이 아니야.
지금 딱 맛있는 제철 반찬, 호박잎 쌈입니다. 너도 나도 호박잎 먼저 한 입. 평범하지만 귀한 시골 반찬이죠.
진짜 맛있다, 된장이랑. 응, 어떻게 이렇게 하시냐? 다들 이렇게 솜씨가 뭐.
와.
음.
이거는 그냥 막.
태어나서 먹어본 밥 중에 진짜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야, 원장님 이런 거 먹으면서 보람을 느끼는 거죠?
아, 보람은 우리 어머님들이 안 아프고 잘 그 건강해지는 게 보람이지.
어, 그게 메인이지.
어, 아이.
밥에다 이거를 살살 이렇게 비벼서 김치를 올려서 어머니 이렇게, 이렇게 먹어줘야 돼요.
음, 저 이런 밥상은 진짜
고기보다 더 좋으신 거나.
이야, 역시 맛있게 드셔. 최고.
야, 다 비었어요, 다 비었어. 와.
근데 우리 어머님은 보니까 혼자만 계시네요?
예.
그러면은 우리 아버님은 어떻게 되셨어요?
어.
내가 서른일곱 살 때 사별하고 그래 한 삼십오 년 이상 혼자 살고 애들 막 커노 이제 저기 직장 따라가고 다 객지로 가고 이래 메고 있어.
아.
이런 것도 이쁜 거 사다 매주고 동생들이 이래 챙겨줘요.
어, 그 동생들이 뭐 며느리, 뭐 동생, 뭐 딸 이런 역할 다 하시네.
맞아, 맞아.
사람 일이라고 하는 게 늘 좋은 것만 있는 건 아니잖아. 어. 싸우진 않아요?
싸우는 거 달리 싸우는 게 아니라 이런 거 뭐 하다 의견 충돌을 잘 하지.
음, 이걸 더 넣어야 돼, 덜 넣어야 돼, 막 이런 거.
아, 근데 이거 굉장히 큰 싸움 될 수 있어. <laughs> 이것도.
그런 걸로.
어.
그러면은 큰 언니는 어떤 존재예요?
난 항상 언니가 조심스럽고 두려운 사람인데 자들은 또 엄마와 같이 참 친절하게 하고.
아, 또 막상 바로 붙어 있어.
이래 옆에 살아보면 언니가 옛날에 좀 보수적인 어른분들하고 이렇게 모시고 살아나는 우리가 하는 행동은 좀 마음에 안 들지요. 그래서 야단 잘 맞지 저는 덤벙거리다가.
아.
그래도 저것도 다 그 부모 밑에 커놓기네 엄마게 커놓 다 잘해요.
우리 넷째 이모님, 언니의 치료를 간절히 바라는 그 이유가 뭘까요?
네. 오면은 너무 아파갖고 매 아파갖고 아프다고 이러는데 그게 너무 아, 마음이 안타깝고 하루를 살아도 안 아프게 살다가 그래 돌아가시면 좋겠더라고요.
마음이 안타까워서.
우리 언니 허리 아픈 거 났으면 우리 형제들 전부 제주도 여행 한번 가고 싶어요.
아,
이 옷 입고 가면 될 때 일 번, 이 번.
근데 그 우리 셋째분 이렇게 많이 싸우시던데?
왜 그랬어?
아니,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왜 그랬어?
제가 성질이 조심스럽게 안 하고 덤벙덤벙 되거든요. 그러니까 언니한테 야단 맞으면 또 이게 아니라고 빡빡 우겨대거든. 제발 사와가 맞아도 좋, 두들기 맞아도 좋으니까 허리 쫙 펴면 좋겠어요. 화, 화이팅, 화이팅 한번 하자. 화이팅!
동생들의 간절한 바람과 응원을 받은 엄마가 병원을 찾았습니다. 통증의 원인을 찾기 위한 정밀 검사부터 진행됐는데요. 과연 엄마의 몸 상태는 어떨까요?
자, 어머니 엠알아이를 찍었는데 협착이 많이 심해요. 한 군데만 있는 게 아니고 신경 가운데길이나 추간공이나 다 협착이 많이 있고 허리가 수술이 필요할 정도 많이 안 좋다 그 뜻이에요.
갑작스러운 수술 진단, 치료가 가능한 걸까요?
치료 방법을 찾기 위해 의료진이 모였습니다.
저희 조정순 어머님은요, 진짜 오랫동안 아주 뭐 사과 농사, 밭 농사 진짜 많이 하셔가지고 활동하는 것도 굉장히 힘드시더라고요. 우리 이제 김 원장님하고 우리 박 원장님 직접 어머니 보셨잖아요.
일단 허리는 이제 그 가운데 척추관과 추간공 협착이 모두 심했고, 또 척추가 한쪽으로 기우는 이 변형도 꽤 심하고 많이 기운 이제 앞으로 굽어 있는 상태셨기 때문에 또 통증도 심하셔서 이제 걸을 때도 어 많이 힘들어하시는 상태셨습니다.
주로 이제 허리가 아프다 그러고 이제 다리가 저리다고 하시는데 또 막상 걸을 때 보면은 그러니까 무릎을 구부리지 못하고 계속 절룩절룩 하시더라고요. 근데 우리 어머님이 허리가 안 좋다고 하시는데 무릎도 보면 지금 거의 뻗정다리거든요.
종거리고는 못 안고 요쯤 많고
잡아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요 정도까지.
요쯤 만지면 막 뒤로 이렇게.
어머님이 제일 불편해하시는 게 무릎에서는 무릎을 굽히지 못하니까 쪼그려 앉는 걸 이제 힘들어 하시거든요. 통증을 조금 호전시키기 위해서 주사를 어, 시행을 하려고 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진지한 논의가 이어졌는데요.
저희 어머님은요, 그러니까 허리도 좀 많이 틀어져 있고 척추 뼈들 마디가 그러니까 좁아들면서 그 좁아든 통로로 신경이 눌려버렸거든요. 유압술을 통해서 이제 막혀 있는 신경 통로를 넓혀드리고, 무릎은 다행히 큰 수까지는 필요 없고 무릎에 있는 뭐 관절염 이제 그런 부위를 많이 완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있거든요. 어, 그런 치료로 이제 치료할 계획입니다.
수술 당일, 허리 치료가 먼저 진행됐습니다. 돌출된 디스크를 제거하고 인공뼈를 삽입하는 사측방 경요척축 유합술이 시행되는데요. 환자에게서 채취한 골수 농축물을 무릎 관절강에 주입하여 통증을 완화하는 주사 치료도 진행됐습니다. 엄마는 건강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 일주일 후 박찬덕 주치의가 엄마를 찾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머니. 아직은 뼈가 우리가 고정을 한 게 뼈가 다 이제 굳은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 뼈가 다 굳을 때까지는 좀 주의는 하셔야 돼요. 이제 허리를 너무 막 이제 뭐 무리하게 쓰시는 건 당연히 안 되고. 어. 네, 어머니 한번 이제 한번 일어서 한번 그 살짝 한번 걸어 볼게요. 네.
과연 엄마는? 허리를 쭉 펴고 당당하게 걷는 정순 엄마. 수술 후 잘 회복 중인데요.
넘어지시면 안 되니까 지팡이 같은 거 사용하셔가지고 넘어지지 않게 하는 게 제일 중요하고, 넘어지면은 이제 그거는 뭐 뼈가 혹시 뭐 금가거나 그러면 이제 그거는 나중에 치료가 오래 걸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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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고맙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진짜 선생님 잘 만나가 큰 인연 참 원인이 있어요.
예.
<laughs>
심한 협착증으로 통증은 물론 늘 불안정했던 허리는 수술이 잘 진행됐다고 합니다.
이런 병 아픈 거 나사 주시지 이어 와가지고 편안하게 이래 진료받고 나이 빨리 회복되고 진짜 기분 좋아요. 앞으로 더 이보다 또 더 즐겁게 우애 있게 정 있게 잘 지내자. 너무 고맙다. 동생들 모두 사랑해.
네, 그렇게 태어난 엄마는
아이고 야들아 내 왔네. 내가 왔다.
와, 완전 신사 돼뿐네. 뺑 돌아봐, 한번 돌아봐라.
돌아봐라 또.
어, 어, 어제는, 오야, 와, 이제 신사 돼버렸네.
이제 잘 맞췄네.
어이구, 세상에, 아이고, 병원.
내 기분이 오늘 마마 하늘만큼 땅만큼 좋다. 똑바로 걸어봐라. 잘 됐는가?
와, 이제 신사네.
야, 이제 똑바로 됐네.
이야, 이제, 이제 제주도도 가고 해외로 가겠네.
와, 진짜. 이제 멀리 여행도 가고 놀러 댕기고 맛있는 거 먹으러 댕기자 이제.
야, 이건 정말 고마워요.
정순 엄마와 자매들의 봄날을 응원합니다.